오늘따라 내 생각 톡톡 나를
수아야.
뭐예요?
그냥 이 앞에 지나가는데 낯익은 얼굴 있길래 들어와 봤어요. 뭘 그렇게 숨겨요? 중요한 건가?
지나가던 길이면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거지. 왜 들어와서 사람을 놀래켜요? 나 여자친구 있다니까.
아, 그럼 여자친구한테 편지 쓰는 중이셨나 보다. 여자친구를 엄청 좋아하나 봐요?
네, 그럼요.
근데 오빠 여자친구도 오빠 좋아해요?
뭐라고요?
아니, 뭐 오빠 여자친구도 그렇게 오빠를 좋아한다고 하면 저도 한번 포기해보려고요. 그런 거 아니면 태어나서 처음 좋아해보는 사람 포기하는 거 너무 억울하지 않아요? 응?
뭐 어디 드러나 보자. 내가 어디가 어떻게 왜 좋아요?
잘생겼잖아요.
아, 뭐 잘생긴 건 알겠.
잘생겼고 키도 크고 공부도 잘하고 위트도 넘치고.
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는 그런 소리 하는 거예요?
뭐 지금까지 깍듯하게 존댓말 쓰시는 거 보니까 저한테 선 긋고 있다는 것 정도는 알겠네요.
알면서 왜 그래요, 그럼?
자존심 같은 거 생각 안 날 만큼 좋으니까요.
특이해, 진짜. 어, 누나. 아, 나 거기 카페였었는데 무슨 일이 좀 생겨가지고. 아니, 뭐 딱히 별일은 아니고. 다른 데로 와, 내가 다시 전화할게.
언니 어디세요?
아, 내가 무슨 여자랑 있어. 혼자 떠드는 거지. 아, 저번에 걔. 내가 얘를 거길 왜 데려가?
언니 저도 따라갈 테니까 곧 봬요. 네?
야, 좀 조용히 좀 해.
와, 대박. 오빠 지금 처음으로 말 놓으신 거죠?
너 진짜 뭐하는 애야?
뭐하는 애긴요? 오빠 좋아하는 애지. 이렇게라도 안 하면 나랑 말도 안 해줄 거잖아요, 진짜.
그래, 따라와라. 대신 좀 조용히 좀 해. 정신이 없으니까.
지금 우리 어디 가는데요? 나 오빠랑 데이트 가는 거예요? 네?
여자친구 만나러 간다, 여자친구.
그럼 더블 데이트. 언니, 안녕하세요.
안녕.
안녕은 무슨 안녕이야. 둘이 몰래 따로 만나기라도 했어? 왜 이렇게 쓸데없이 친구네?
야, 원래 여자들 사이는 그런 거야, 임마. 예리라고 했나?
네.
밥 먹었어?
아니요, 저 희재 오빠 보고 무작정 따라와서 오늘 하루 계획 다 망했어요.
그러면 같이 밥 먹으러 갈까?
좋아요, 좋죠?
가자.
나 진짜 너한테 왜 그러냐.
철벽 치세요, 신희재 씨. 우리 부자야. 언제까지 그러고 살래?
내가 저번에 한 말은 대체 어디로 들은 거냐.
예리야, 우리 갈까?
네. 네, 언니 가자.
와, 진짜 배부르다.
아니, 배부르다면서 이건 또 왜 먹지?
두 분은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?
우리?
사귄 지 3년 됐는데?
아, 글쎄, 한 20년 정도 됐나?
20년?
응.
20년.
누나 진짜 우리가 얼마나 만났는지 몰라서 그러는 거야?
그거 일일이 다 세고 있으려면 답도 없겠네, 이 사람아. 이거나 먹어라. 맛있어?
왜 이렇게 우리 사귀는 걸 부정해?
되겠어요. 아니니까 그러지, 아니니까. 아, 예리야.
네?
얘 어렸을 때 얼마나 웃겼는지 알아?
왜요?
아니, 지네 집 가서 밥 먹으면 되는 거를 굳이 우리 집 와가지고 달라 그랬다니까. 동네 사람들이 우리 집에 아들 있는 줄 알았잖아. 나 외동인데. 우리 엄마가 얘가 하도 나만 쫓아다니니까 뭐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결국에는 얘네 어머니, 그니까 이모가 우리 집에 막 반찬 가져다 주시고 그랬다니까.
언니네 어머니 음식 솜씨가 엄청 좋으셨나 봐요.
장난 아니야.
에이, 음식은 우리 엄마가 더 잘했지.
야, 그럼 넌 왜 허구한 날 우리 집 와가지고 나 먹을 거 다 뺏어갔냐?
누나 살찔까봐 그랬다, 왜?
뭐 근데 하긴 내가 어릴 때 식탐이 좀 심했거든. 그래서 얘랑 진짜 많이 싸웠는데 머리끄댕이 잡고 싸웠어.
머리끄댕이요.
아니, 하도 붙어 다니니까 나중에는 얘가 남잔지 여잔지 구분이 안 가더라고. 기집애들끼리 싸우는 것처럼 막 난리였다니까?
누나, 말을 그렇게 하냐?
내가 뭐.
내가 아직도 초등학생인 줄 알아?
왜 정색해 갑자기? 야, 너 어디 가? 아, 쟤 또 왜 저래?
오빠 화나신 거 아니에요?
가끔 저럴 때 있긴 한데 지금은 대체 무슨 포인트 때문인지 모르겠네. 내가 자기 어릴 때 얘기해서 화난 건가? 근데 그게 화낼 일인가?
화낼 일일 수도 있죠. 누구한테는.
그럼 내가 지금 사과해야 하는 상황인가?
아니요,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누군가한테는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모두가 애 취급해도 그러지 말았으면 하는 사람도 있는 거고요.
근데 진짜 나는 아직도 쟤가 나한테는 너무, 너무 애 같아서 뭐래도 오구오구 해줘야 될 것 같고 <laughs> 좀 그래.
언니가 잘못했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닐 거예요. 그냥 오빠 개인적인 문제 아닐까요? 제 생각에는 그런데.
누군가를 아프게 하는 마음이라면 언제고 마음을 접어야겠다고 생각했었다. 하지만 한번 흘러간 마음이 다른 곳을 향하는 것은 쉽지 않고 이미 그 사람을 향해 달려간 마음은 좀처럼 돌아올 생각을 하지 않았다. 종점지가 정해져 있지 않은 사랑은 그래서 어렵다. 사랑하지만 사랑하지 못할 때, 사랑하지만 사랑하지 않을 때.